안녕하세요. 일상 속 장애인 차별찾기 모니터링 활동가 최승완입니다. 장애인 차별금지법에 따르면 국가 및 지방자치단체는 장애인 등에게 정당한 편의가 제공될 수 있도록 필요한 기술적, 행정적, 재정적 지원을 하여야 한다고 명시되어 있습니다. 우리의 현실은 어떠할까요? 장애인들은 정당한 편의를 제공받고 있을까요? 일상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저는 이천십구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일 년 현재까지 서울시 도봉구, 노원구, 강북구, 성북구, 동대문구를 모니터링했습니다. 시각장애인 유도블록은 어떠할까요? 제기동역 삼 번 출구 시각장애인 유도블록이 노점상에게 점거되어 이용할 수 없습니다. 파손된 곳이 있어요. 동묘역 삼 번 출구 시각장애인 유도블록이 노점상에게 점거되어 이용할 수 없고 파손된 곳이 있어요. 시각장애인 유도블록이 직진 방향에서 계속 이어져 있어야 하는데 끊어져 있습니다. 색깔이 황색이 아닌 바닥색이라서 바닥과 구분이 안됩니다. 장애인 화장실은 어떠할까요? 문에 장애인 화장실 표시가 없어요. 세면대에 손잡이가 없어요. 변기에 등받이가 없어요. 화장실 문이 없어요. 경사로는 어떠할까요? 식당, 교통정보센터, 다이소, 치안센터, 파출소, 우리외과병원, 서울시립대 제이 공학관, 삼선동 주민센터 주 출입구에 경사로가 없습니다. 건물 안에 엘리베이터도 리프트도 없어요. 지하철 환승역에 리프트가 없어요.